안녕하세요, 후룰루훈입니다. 오늘은 다크엘프 메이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크엘프 메이지는 스펠 하울러와 실리엔 엘더로 전직할 수 있는데요. 지속적인 마법 공격을 하는 스펠 하울러는 지속형 범위 공격 마법사입니다. 아군의 전투력을 증가시키며 파티원들을 회복시키는 실리엔 엘더는 공격 보조형 힐러입니다. 스킬을 한번 살펴볼까요? 스펠 하울러의 메인 스킬입니다. 첫째, 다크 브레스 스킬입니다. 전방에 암흑 속성의 불길을 지속적으로 발사합니다. 둘째, Corruption 스킬입니다. 주변에 부패지대를 생성하여 범위 내 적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셋째, Fatal Whistle 스킬입니다. 잠시 동안 마법 공격력을 극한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실리엔 엘더의 메인 스킬입니다. 첫째, Vampiric Touch 스킬입니다. 주변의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피해량에 비례하여 파티원들의 에이치피를 회복합니다. 둘째, Blood Rage 스킬입니다. 주변의 암흑 속성의 충격파를 발산하여 피해와 슬로우 효과를 입힙니다. 셋째, Empower 스킬입니다. 나와 파티원의 마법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크엘프 메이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리니지 투 레볼루션 종족 선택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속형 범위 공격 마법사 스펠 하울러, 공격 보조형 힐러 실리엔 엘더, 파티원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다면 지금 당장 메이지 계열을 선택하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리니지 투 레볼루션의 후룰루훈이었습니다.